인천시청 앞 잔디광장 인천애뜰은 박남춘 인천시장이 취임 일 호 지시사항으로 탄생했는데요. 인천애뜰에서 집회와 시위를 금지하는 시 조례를 놓고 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유숙열 기자가 보도합니다.
담벼락을 허물고 시청사 앞마당을 시민들의 쉼터로 개방하겠다는 취지로 조성된 잔디광장 인천애뜰. 인천시는 인천애뜰 사용 조례를 제정하며 문화 공연만을 허용하고 집회와 시위는 금지했습니다. 시민사회단체들은 해당 조례가 집회의 자유 등 기본권을 침해한다며 반발했고 지난해 말 집회 신고를 거쳐 인천 애뜰에서 항의 집회까지 벌였습니다. 인천시는 당시 집회를 주도한 인권활동가 김낭희 씨를 시의 공유재산을 무단으로 사용했다며 고발했습니다.
그래서 항의의 대상이 저희가 이제
그러나 검찰의 판단은 달랐습니다.
네, 그래서 집회 자체에 대해서 문제.
인천지검은 비록 인천 애뜰이 공공청사 부지라도 개방된 광장으로 봐야 할 것이고 조례로 집회를 금지한 것은 문제라며 김 씨에 대해 불기소 처분을 내린 것.
시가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라는 생각이 굉장히 좀 화도 나기도 했지만 어, 제대로 된 이제 이 절차라면 법이라면 문제가 될 건 없지만 그래도 조사받는 과정이나 이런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시민단체와 법조계에선 해당 조례에 대해 헌법 소원을 청구하고 시의회 앞에서 조례 개정을 촉구하며 일 인 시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인천 시민의 것이 맞다면, 그리고 인천시의회가 정말 인천 시민들을 대변하는 기구라면 당장 인천애뜰을 시민들에게 개방해야 합니다.
이에 대해 인천시는 현재로선 어떤 계획도 없다며 헌법 소원 결과를 지켜본 뒤 인천애뜰 조례 개정 여부를 판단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오비에스 뉴스 유승열입니다.